자, 자 여러분 자 우리 고민보다고 우리 하루랑의 특집으로 예. 일단 지우는 사람 빼고 나머지 어떻게 되나머다 똑같아요 나은다 똑같아 이게 성난장이아 그냥 하루마다 입으 하면은 배틀를 이분 됩니다 이거는 전국적으로 정국이가 그렇죠. 네, 네. 정국이 하고요 따끈따끈하게 어제 냈어요 이게. 을 갑자기 하나하자 그러더라고 불교의 내 항상 트린 적이 거든요나 해보자 일단

야, 저, 저 진짜 굉장히 수고하는한번 보고 싶다. 진짜 뭔가 야, 나, 얼마나 나, 했잖아, 윤지. 맞아, 맞아. 안 내면인 좀... 거, 가이거 야! 가이 가이 난... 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제가 진짜 농담 아니고, 너얘기하고 내가 그래, 그래. 꿈에서 잠깐 왔는데, 태영이가 했어요. 태영이가. <laughs> 나 뭔가 진중이할것같 제가, 할것 아니, 내가, 제가 나, 진짜 봤어요. 나, 나 태형이가 생각했다. 자, 예. 아, 예. 서 봤어요. 아 그래도 방탄의 비주얼을 닮아오고 있는 어? 어, 어 방탄, 방탄 비주얼 두 명이네. 네. 백설공주를 하게 되습니다 네. 간만에 안 했잖아. 이중한 명이 백설공주냐 진설공주야?